자, 지금까지 공자의 유교 사상과 그리고 성리학을 집대성한 이 주자의 성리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자, 철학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아니면 많이 어렵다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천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발전해온 어떤 하나의 사상 체계를 몇 분 안에 짧은 시간 동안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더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공자에 의해 처음 체계화된 이 유교 사상은 송나라 때 주자에 의해 성리학으로 집대성되면서 크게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리학이 고려 말 한반도에 전해지면서 이 유교 사상이 한국 역사에 본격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게 됩니다. 자, 그럼 성리학이 어떻게 한반도에 전해지게 되었고 어떻게 발전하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성리학의 한반도 전래에 앞서서 간단하게 이 유교 사상의 한반도 전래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리학 이전에 있었던 유교를 말씀드리는 것인데요. 자, 먼저 우리나라의 유교는 어, 천이백팔십구 년 안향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리학을 처음 도입할 때를 기준으로 삼국시대 때부터 고려시대까지의 한당 유학과, 그러니까 한당 유학이라고 하면 한나라 때와 당나라 때의 유학을 말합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의 성리학으로 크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삼국시대 때 이미 한당 시기의 유교사상이 한반도에 전해진 것인데요. 특히 이 삼국시대의 경우 한당 유학의 경전인 역경, 서경, 시경, 예기, 춘추 이런 오경의 이해와 해석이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또한 삼국시대에 전해진 유교사상은 삼국이 고대 국가로 성장하는데 정치, 제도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에 어, 고구려 소수림왕 이 년 때인 삼백칠십이 년 어, 유학교육기관인 태학을 설립하여 이 상류층 자제들을 중심으로 제자들을 양성하였고요. 어, 지방에는 경당이라고 하는 민간 교육기관을 두어 이 고구려 청소년들에게 유교의 경전과 그리고 활쏘기를 연마시켰습니다.
어, 신라에서는 신문왕 이 년 때인 육백팔십이 년에 국학을 설립하여 이 오경과 함께 논어 그리고 효경 등을 가르쳤고요. 유교 사상은 치국 이념의 기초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신라가 삼국을 통일한 이후 유교적인 이념과 그리고 정치 제도는 전제왕권의 강화에 크게 이바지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신라의 화랑제도 역시 효제충신이라고 하는 유교 이념을 근본으로 했던 것이죠. 자, 백제의 경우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백제의 경우는 이 고구려나 신라와 같은 어떤 국가교육기관이 설립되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경에 통달한 사람에게 관직을 주었던 오경박사 제도나 그리고 사 세기에 많이들 아시는 이 왕인 박사가 일본의 논어를 전수하였다는 기록을 보면 백제에서도 이 유교 사상이 널리 보급되었고 그 수준도 매우 높았다는 것을 어떻게 보면 추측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처럼 유교 사상은 이 불교가 크게 유행했던 삼국시대 때 이미 정치 이념으로 자리를 잡았고 또 백성을 교육하는 원리로도 사용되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어, 삼국시대 유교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자, 원래 유교에서는 이 효 사상을 매우 중시하지만 이 삼국시대의 경우 국가의 기틀과 그리고 체제가 정비되어 감에 따라 이 국력을 신장하고 또 국가를 수호해야 한다는 필요성이 중요해지면서 바로 이 충의 의미가 더욱 강조되었다는 점입니다. 자, 삼국시대의 대표적인 유학자로는 이 통일신라의 설총과 최치원, 그리고 백제의 왕인 등이 있는데요. 우선 백제의 박사 왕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의 천자문과 함께 유교를 전함으로써 일본의 문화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통일신라의 설총이라는 사람은 유교를 확립시킨 유학자로서 고대 한국어의 표기법인 이두를 집대성한 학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최치원은 당나라에서 유명했던 유학자였는데요. 열두 살 때 이미 당나라에 유학하여 과거에 급제하였고, 이 당나라 말기에는 이 황소의 난이라고 하는 민란이 발생하였을 때 이 황소에게 항복을 권유하는 이 토황소경문이라고 하는 이 경문을 작성해서 널리 이름을 알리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통일신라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통일국가 고려를 세운 태조 왕건은 이 국가의 창업이 어, 불력, 그러니까 불교의 힘으로 된 것이라 하여 불교를 장려하였고요. 이와 함께 토속신앙과 그리고 도교적인 풍수설도 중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불교가 극성했던 고려시대 때에도 이 유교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통치와 그리고 지배층 양성을 위한 중요한 교육 수단이 되었습니다. 통치의 이념으로서는 유교 사상을 중시했던 것이죠. 어, 실제로 고려는 태학과 국자감이라고 하는 교육기관을 세워서 유교 교육을 장려하였고 많은 학자들을 배출하였습니다. 어, 고려의 유교 중시는 이 왕건이 후손에게 남긴 열 가지 가르침, 즉 훈요 십 조의 그 중에서도 마지막 십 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훈요 십 조 중에 이 십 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국가를 가진 자는 항상 무사한 때를 경계해야 하고 널리 경서와 사서를 섭렵하여 과거의 예를 거울로 삼아 현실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대 주나라의 기틀을 다진 이 주공이라는 사람과 같은 대성인도 경서를 중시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 태조 왕건 역시 이 통치라는 측면에서는 유교를 매우 중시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려는 불교의 나라라고 불릴 만큼 불교가 융성했던 나라였으나 정치적인 측면, 특히 지배층의 통치에 있어서는 이 유교의 영향이 크게 작용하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또 예를 들어서 고려 초기 재상에 올랐던 이 최승로라고 하는 사람은 불교를 자신의 개인의 수신의 근본으로 삼았고요. 그리고 유교를 치국의 근원으로 구분하여서 이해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최승로의 이해는 불교와 유교는 서로 맡은 바 역할이 따로 있기 때문에 기능적인 측면에서 서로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어떤 그런 의식을 보여준 것이죠. 자, 이 부분에 있어서도 고려의 지배층은 정치에 관해서는 유교의 그 몫을 돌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최승로는 이 고려의 재상까지 오른 인물로서 고려의 육대왕 성종의 신임을 받아 이 유교적 통치 이념에 따른 제도 정비에 큰 이바지를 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최승로의 인식은 현실 정치를 중시하는 유교와 그리고 종교적인 측면에서 내세 구원을 중시하는 어떤 불교의 근본적인 성격 차이를 정확하게 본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인식은 또한 이 불교에 대한 고려시대 유학자들의 어떤 보편적인 인식이었으며 정치적인 측면에서 불교의 어떤 그 국정 개입을 비판하는 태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사실 고려시대 유학자들 중에는 이 불교를 깊이 믿었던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정치에 대해서는 대체로 최승로와 같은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인식은 불교가 융성했던 고려시대에 유교와 불교가 공존할 수 있었던 기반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물론 이 유학자들 중에는 이 불교를 비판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많은 유학자들이 불교를 신봉하거나 혹은 호의적으로 이해하였기 때문에 이들의 불교 비판은 심각하지 않은 수준이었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유학자들의 불교 비판은 주로 당시 문제가 많았던, 그러니까 사찰과 승려들에 의해 발생하였던 어떤 사회적 폐단에 국한되었기 때문에 불교 자체를 비판했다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고려 말이 되면 이런 상황이 크게 바뀌게 됩니다. 우선 고려는 이 원나라의 정치적 간섭에 시달리면서 자주성을 크게 잃어버리게 되는데요. 고려 왕실은 부마국, 그러니까 사위의 나라가 됨으로써 왕통 역시 혼혈화됩니다. 중앙의 정치제도 또한 이 원나라의 영향을 받아서 수차례 바뀌게 되는데요. 또한 고려 말이 되면 이 불교는 사회 사상으로서의 어떤 본질적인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토지와 노비를 소유하고 심지어 이 불교는 고리대금업에까지 손을 대는 등 이 사회 경제적인 모순까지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불교가 타락하게 되죠. 이처럼 대내외적으로 혼란한 시기에 등장한 집단이 바로 고려의 부패한 정치를 개혁하고자 주장했던 신진 사대부라고, 사대부라고 하는 계층입니다. 자, 이들은 송과 원나라에서 사회 개혁 사상으로서 일정한 역할을 담당했던 이 성리학을 접하게 됩니다. 성리학은 이들 신진 사대부들에게 엄청난 관심의 대상이 되었죠. 그래서 이 십삼 세기 말이 되면 십사 세기 중엽까지의 많은 고려의 학자와 관료가 원나라를 왕래하면서 이 원나라에서 관학으로 융성하던 성리학을 깊이 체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충렬왕 십오 년인 천이백팔십구 년에 고려학자 안향이 원나라로부터 이 성리학을 도입하기에 이르죠. 이 안향이라고 하는 학자는 천이백팔십구 년 왕을 따라 원나라에 갔다가 이 성리학에 심취하여 손수 이 주자서를 필사하고 또 공자와 주자의 얼굴을 그린 그림을 가지고 돌아오기도 합니다. 이후 이 신진사대부 계층은 성리학을 신봉하게 되는데요. 이 불교의 어떤 타락했던 현실적인 문제, 그리고 이 부패와 타락에 대한 이들 신진사대부의 비판 또 점차 거세지기 시작하면서 성리학의 위치도 격상되기에 이릅니다.
심지어 이들은 이 불교의 교리 자체에 대한 철학적인 비판도 가하게 되죠. 자, 이와 같은 철학적 비판은 성리학이 한당 유학과 비교하여 심오한 형이상학적 체계를 갖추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성리학은 명분과 의리를 강조하고 그리고 정통과 이단을 구분하여 배척하는 기풍이 매우 강하였습니다. 자, 고려말 유학자들 사이에서도 이 유학을 정통 학문으로 받들고 또 불교나 도교를 이단이라고 하여 배척하는 풍조가 일어나게 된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너무나 잘 아시는 포은 정몽주, 이런 유학자가 대표적인 비판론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들 유학자의 불교 비판을 집대성하고 또 철학적인 기초 위에서 본격적으로 불교 교리를 비판한 사람이 바로 성리학적 사상에 기반한 조선의 건국을 이끈 삼봉 정도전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정도전은 불시잡변이라고 하는 책과 그리고 심리기편이라고 하는 책들을 통해 불교를 강하게 비판하는 한편 이 유교의 우위를 선양하고자 하였습니다. 자, 이처럼 고려시대의 유교 사상은 초기 삼국시대 때부터 이어지던 한당 유학을 시작으로 고려 말이 되면 이 성리학을 새롭게 수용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고려 말기 전해진 성리학은 이후 조선의 건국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